자동차 외형 복원 전문점 세덴 파주점입니다. 요즘 타 업체에서 엉터리 수리에 의한 하자로 재작업을 요청하는 차량이 많아 주의가 필요한데요. 조금 더 저렴하게 수리하려는 고객을 유인해서 터무니없는 싼 가격을 미끼로 엉터리 수리하는 경우죠. 오늘 수리 요청한 이 차량도 몇 년 전 타 업체에서 수리받은 차량으로 고객님께서 엉터리 수리 때문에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다가 이런 상태로 찾아주셨는데요. 수리받았던 뒷펜더 좌우측이 변색되고 퍼티가 갈라지면서 녹물이 흐른 상태입니다. 얼마나 간절하셨는지 순간 접착제로 바르셨네요. 이런 상태는 대부분 판금 작업 없이 작업이 됐거나 퍼티에 무지한 엉터리 기술자들에 의한 수리 때문인데요. 철판에 맞지 않은 퍼티 사용은 수축과 팽창을 하는 차량 철판 특성상 자연적으로 크랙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수리는 한마디로 도장 불량이죠. 물론 고객 입장에서는 적은 금액으로 간단하게 수리하려는 심정은 이해합니다. 다만 문제는 엉터리 수리하나 제대로 수리하나 공산품처럼 차량 수리는 똑같다고 생각하는 일부 차량 수리 고객이 문제인데요. 세상에 싸고 좋은 물건 없듯이 차량 수리도 턱없이 싸고 제대로 수리하는 업체는 없기 때문이죠. 결국 많은 비용으로 같은 부분을 두 번 수리해야 합니다. 이 차량의 퍼티가 갈라진 부식 부분입니다. 차량 페인트를 제거한 상태인데요. 생각보다 훨씬 넓은 부분이 타 업체에서 수리됐습니다. 예상대로 판금 작업 없이 심하게 찌그러진 곳을 구멍을 뚫어 약간을 펴낸 모습이고요. 좌측의 뒷펜더 상태인데요. 우측에 비해 심하지는 않지만 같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로 수리된 차량이 멀쩡하기를 바라기는 무리겠죠. 도장 작업 후 열처리 부스에서 적외선 열처리 중입니다.
수리 후 고객님의 요청으로 광택 작업 중입니다. 십 년이 지난 차량이지만 차량 광택은 차량의 가치를 높이는 초석의 대안인데요. 생활기스로 인한 스크래치나 먼지 등에 의한 스월 마크 등을 오랜 경험과 기술력으로 꼼꼼히 제거하여 새차 못지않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리와 광택 등 모든 작업을 마쳤습니다. 제 작업한 좌우 뒷펜더 역시 깔끔하게 작업이 잘 됐습니다. 트렁크 부분입니다. 고객께서는 깔끔하게 작업된 차량을 보시고 무척 좋아하셨는데요. 세덴 파주점의 판금 도장 및 광택 기술력은 지난 십오 년간 이용했던 많은 고객들로부터 최고의 기술력과 퀄리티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는 세덴 파주점에서 고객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차량 수리 후 만족과 책임지는 서비스 등을 경험하세요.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라 자부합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